길거리에서 한 여자가 꽃을 팔고 있습니다.
이 꽃 얼마예요?
한 송이에 이천 원이에요.
하나 주세요.
여자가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걸 알아챈 손님은 적은 돈을 내고 갑니다.
와, 진짜 장님이네.
바로 앞 미용실 직원이 이 모습을 보고 사장을 부릅니다.
사장님 빨리 와보세요. 저 여자 바보같이 돈을 적게 받았어요.
남 걱정하지 말고 네 할 일이나 잘해. 넌 하루 종일 폰만 보고 불평이나 하잖아.
사장은 꽃 파는 여자에게 다가갑니다.
안녕하세요. 이 꽃 얼마예요?
한 송이에 이천 원이에요.
하나 주세요.
저기요, 손님, 돈을 더 주셨어요.
혹시 눈이 보여요?
아니요, 지폐엔 점자가 있어서 금액 알 수 있어요.
그럼 아까 그 여자는?
괜찮아요. 팔아만 줘도 감사할 일이죠. 혹시 여자친구한테 주시려고요? 여자친구분 좋으시겠네요.
거스름돈은 괜찮아요. 이건 오늘 제가 드릴게요.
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사장은 여자를 찾아옵니다.
손 흔들지 마세요.
어떻게 아셨어요?
바람이 불잖아요. 근데 무슨 일 하세요?
저요? 헤어 디자이너예요.
저도 언젠가 헤어샵을 해보는 게 꿈이에요.
근데 늘 혼자 계시던데 남자친구는요?
재작년에 사고를 당해서 앞이 안 보이게 됐거든요. 그랬더니 떠났어요.
그 눈 고칠 수는 있어요.
네, 가능은 한데 수술비가 오천만 원이에요. 그래도 언젠가는 모을 수 있겠죠.
여자의 얘기를 들은 사장은 오늘도 꽃을 선물합니다. 그리고 얼마 후 사장은 차를 팔기로 합니다.
이 차는 많이 받아야 이천이에요.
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럼 다른 사람한테 파세요.
잠시만요. 알겠습니다.
사장은 무슨 일인지 허름한 옷차림으로 폐지까지 주워 팔더니 배달까지 합니다. 그리고 꽃 파는 여자를 찾아갑니다.
손님, 오랜만이에요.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?
사장은 갑자기 카드를 여자에게 건넵니다.
여기 오천만 원이 있어요. 꼭 수술 받으세요.
안 돼요. 이건 받을 수 없어요.
여자는 떠나는 남자를 잡으려 하지만 오히려 넘어지고 맙니다.
이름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볼 수 있어요?
이 년 후 헤어샵 직원이 사장을 보게 됩니다.
어, 사장님 아니세요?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 예전에 꽃 파는 그 여자 기억하시죠? 지금은 제 사장님이에요.
사장은 직원의 말을 듣고 곧바로 헤어샵으로 달려가지만 여자는 알아보지 못합니다.
손님, 어떻게 오셨어요?
여기 커트 얼마예요?
이만 원입니다.
사장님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좀 더 쉬세요.
괜찮아요. 머리 자르시겠어요?
아니요, 다음에 올게요.
사장은 그렇게 문을 열고 나가버립니다.
사장님, 아까 그 사람 누군지 아세요?
아까 폐지 줍던 사람이에요.
그 사람이 바로 사장님을 위해서 차랑 가게를 다 팔았던 최 사장님이에요. 다 팔고 가더니 지금은 저렇게 사시나 보네요.
직원의 말을 듣던 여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. 사장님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한 걸까요? 둘의 사랑이 이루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